선악과 먹고 죄 짓고 쫓겨나는 사건이 일어날 수 없는 거 아닌 거예요? 라는 이 질문을 좀 목사님께 한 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 지금 질문하셨는데 에덴 동산은 낙원은 아닙니다.
아, 그래요?
낙원의 모형이고 그림자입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레네우스 같은 신학자는 에덴은 세상 중에서 가장 좋은 정도 그렇게 표현했고, 아담도 완벽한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구나.
아까 차 교수님이 잘 얘기해 주셨는데 죄를 지을 수도 있는 존재였습니다. 마치 우리가 교회 그러면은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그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로 된 새롭게 된, 보라 나는 새롭게 되었다. 그냥 교회 안에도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잖아요.
그죠.
<laughs> 마치 그것과 똑같습니다.
아,
에덴 동산도 천국이 아니었고 천국의 그림자.
아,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에덴 동산도 그런 일이 가능한 거죠.
네.
그걸 이레네우스가 얘기했어요?
네, 그런 걸로.
아니요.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네.
<laughs>
예.
가까우신가?
왜냐면은 <laughs> 에덴 동산이 아까 정확히 좀 얘기해 주셨는데 저는 그런 신학자도 있었구나 그래서 반가워서 말씀드린 거였어요.
같은 이씨라 제가.
네. 음.
에덴 동산이 완벽한 곳은 아니고 천국의 모형이라고 좀 잘 말씀해 주셨고, 요한계시록 22장에 보면은 새 하늘과 새 땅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다 이렇게 얘기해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완벽한 낙원은 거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 낙원은 창세기 1, 2장은 천국 모형이 되고, 요한계시록 21장에 나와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은 원형이 이제는 되기 때문에 아까 이레네우스 적절하게 표현한 것 같고요. 그래서 그때 가면은 원래 에덴 동산에는 그 죽음도 있었거든요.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은 땅의 흙으로 사람을 빚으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니 생명이 됐다 그랬죠. 근데 땅에 흙이라고 나와 있는데 흙이라는 말이 정확히 번역하면 티끌이에요. 티끌. 티끌이라는 말은 처음부터 인간은 티끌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창세기 3장 19절에서도 너는 티끌이니까 티끌로 돌아가라. 그러니까 이미 죽음이 피조물은 죽게 돼 있는 그런 세상이죠. 그런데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 보면 다시는 사망이 없겠고, 그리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겠다. 그리고는 요한계시록 21장 5절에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겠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낙원은 완벽한 그런 건 아니고 하나의 모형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저는 이제 자유의지 한번 초점을 맞춰서 한번 보면 창세기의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는 아주 굉장한 모험의 시도였다, 모험이셨다 <laughs> 이렇게 한번. 근데 하나님을 우리 사람의 시각에서 표현하는 게 언제나 위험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그런데, 근데 우리가 이제 사람이 이해하기 쉽도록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뭐 후회하셨다 이런 표현도 있는데 하나님은 완벽한 분인데 후회하실 게 없으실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해주신 거죠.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본다면 창세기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위험한 모험을 하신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피조물을 만드시면서 피조물 중에 사람만은 창조주를 거역할 수 있는 자유까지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창조하셨다 그러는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뭘까? 신학자들이, 성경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제일 핵심에 있는 게 자유의지입니다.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 이거는 사람만 그런 거고 말하자면 인격적인 사유 생각의 능력을 그게 이제 하나님의 형상에서 핵심인데 이제 그거를 주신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선악과는 사람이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다. 그거를 전제를 한 거지요. 전제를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선악과는 뭐 다시 차준희 교수님 말씀을 빌리면 창조의 주권자가 계시다. 사람은 피조물이다. 그거를 알려주는 어떤 마지노선, 사인 같은 거다. 이제 그런 거죠. 근데 뭐 여전히 답을 못 드리는 문제는 하나님이 그거 왜 도대체 만드셨느냐 이러면 그거는 나중에 하나님께 가서 물어보라고.
네.
<laughs>